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7장에서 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7장에서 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4장 44절부터 26장까지 우리가 제 두 번째 모세의 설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 출애굽 후에 나온 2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와 명령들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7장 1절과 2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1, 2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호수아에서도 보게 되지만 그 땅을 점령할 때 거기 있는 가나안 7족속 그 민족들을 아주 완전히 진멸하라고 합니다. 헤렘이라 그래서 여호와의 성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바치는 그러한 동물, 짐승, 남녀노소 관계없이 다 죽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런 장면들을 보면 잔인하고 잔혹하다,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들을 행할 수 있는가라고 우리가 말을 듣기도 합니다. 이런 말씀을 보면 사랑의 하나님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그들을 진멸하고 언약도 맺지도 말라는 그 말은 사랑 때문입니다. 첫째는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 때문입니다. 제가 옛날에 중고등학교 다닐 때 저희 교회에 선배 한 분이 있었는데 고등학교 때 동네의 불량배들하고 어울려 다녔습니다. 그래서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학생들의 돈을 갈취했습니다. 처음에는 잠깐 일탈하는 줄 알았는데 아버지가 나중에 보니까 얘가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해서는 도저히 안 되니까 그 아버지가 등치가 좀 있으셨는데 나중에는 그 불량배들, 그 선배들 있는데 직접 찾아가셔서 그 불량 선배들과 담판을 짓더라고요. 너 다시는 내 아들 여기 끌어들이지 말고 하지 마라. 그럼 내가 가만히 있지 않겠다.
그렇게 해서 그 아들을 빼내는 걸 봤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입니다. 악한 사람들, 악한 친구들, 불량한 친구들과 어울리지 않게 하는 거죠. 어울리면 어떻습니까? 그 불량한 일에, 죄에 가담하는 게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러므로 악하고 잘못된 이 족속들과 어울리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습니다. 어울리면 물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내고 정리하라는 겁니다. 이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두 번째로 또한 하나님은 이렇게 잔인해 보이고 불쌍해하지 말라고 하시는 그 민족들에 대해서 역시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으로 인내함으로 기다리셨다는 겁니다. 창세기 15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400년 후에 이 여기에 나오는 아모리 족속을 멸망시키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400년의 기간은 무엇입니까? 이 백성들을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악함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참고 인내할 수 있습니까? 아마 며칠, 몇 년, 그래 뭐 길게 평생 내가 그 인간하고 사는데 몇십 년 참았다, 뭐 이 정도까지 하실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400년입니다. 400년. 하나님은 이 악한 족속들이 돌아오기를 400년 동안 기다리신 것입니다. 단 며칠도 견디기 힘든데 하나님은 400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리면서 그들을 인내하셨지만 그들이 돌아오지 않자 결국엔 그들의 죄악을 심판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사랑이 없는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이유가 나옵니다. 그들이 강하고 탁월하고 유능해서일까요? 유능하다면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지 않을 겁니다. 애굽 백성을 택해야죠. 당대 세계 최고의 문명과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강국이었는데, 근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한 이유가 우리의 생각과는 완전 다릅니다. 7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작으니라. 큰 민족, 능력 있는 민족, 대단한 민족을 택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도 사람을 뽑으면 탁월한 사람, 유능한 사람, 뛰어난 사람을 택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가장 작고 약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도 그렇잖아요. 왜 이런 식으로 할까? 가장 연약하고 가장 약한 자를 택해서 도대체 어디에다 쓸 수 있느냐? 근데 여러분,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이 택함을 받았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 안에 어떤 생각이 듭니까? 내가 좀 유능하구나. 내가 좀 탁월하구나. 그렇지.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능력 있는 사람이지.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이스라엘에도 이런 이상한 선민의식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가장 작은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가, 가장 작은 자를 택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기의 의를 드러내지 못하도록, 자기 손으로 구원하였다는 말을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드러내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능력 있는 자, 힘 있는 자, 권세 있는 자를 택하면 다 나중에 어떻게 갑니까? 내가 했다라고 갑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있지. 구원도 뭐죠? 내 노력에 의해서 내가 그래도 뭔가 있으니까 구원받지. 이 도덕과 윤리가 중요한데 이 기독교를 도덕과 윤리로 제한해버리면 내 의가 드러나는 종교가 돼버립니다. 그런 게 아니거든요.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의 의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셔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 가장 연약한 자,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하나님이 택하셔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빛에 반사된 그 모습을 드러내야 됩니다. 우리를 통해서 내 모습이, 내 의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7장에서 9장까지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당부하는 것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풍성해지고 먹고 살만하고 배부르면 내가 했다, 그 교만을 경계하라는 겁니다. 우리 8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8장 12절에서 14절 상반절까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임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17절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니라. 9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9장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자수성가라는 말, 또 성공의 법칙이란 말이 유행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늘 조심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내 능력과 내 힘으로 이루어진 삶이 아니라는 것을 잊지 않는 겁니다. 애굽 땅 종되었던, 노예였던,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도저히 자기 스스로는 그 어두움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너희를 구원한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너희의 현재의 삶이, 너희의 지금의 구원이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의로 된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내 의와 노력으로 여러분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내 의와 노력은 하면 할수록 내가 죄인이란 사실밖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의에 의지해서 우리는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어려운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은혜를 받고도 겸손하게 사는 것이 어렵습니다. 은혜 받고 그 은혜가 자기 의로 드러납니다. 은혜 받고 교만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 이것을 철저히 경계하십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교만해지면 하나님이 필요 없어집니다. 내가 모든 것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만이 모든 죄의 시작임을 창세기의 아담과 하와로부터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해야 할 기도는 부유하고 번성하게 되고 배부른 삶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받으면 더욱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나에게 주어진 이 은혜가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나의 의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도우셨고 나를 지켜주셨고 하나님 나를 보호하셨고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나의 된 것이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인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신명기 7장에서 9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